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오늘도 주말에 여러분들 너무 찾아뵙고 싶어 가지고 어 제가 오늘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주말 어제 토요일은 잘 쉬셨고요. 어, 저도 어제 잘 쉬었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때문에 잘 쉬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어, 제목은 삼성전자 주가가 어, 열 배 못 올라갈, 못 갈 이유가 없다. 어, 피트 이공삼공 동학개미 운동 이래 돼 있는데, 어, 얼마 전 그 미국의 월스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공삼공 동학개미에 대해서 뭐 집중적으로 조명을 한 언론 내용을 봤는데, 어, 참 그 내용을 보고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어, 제가 처음에 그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아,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삼성전자를 그 전부터는 보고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뛰어들지는 못했어요. 어, 그런데 삼성전자에 제가 이제 투자한 이유를 이제 제가 투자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어, 제 채널을, 어, 보여드리고 이렇게 같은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만들게 됐는데, 물론 미미한 수준이지만, 어, 이공삼공 동학개미들이, 어, 우리나라에, 어, 올해 초죠. 어, 팬데믹 선언되고 그 전후로 해서 약 지금 이 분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어, 주식에 많이 몰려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건전한 가치 투자를 위해서, 어, 이러한 주식시장에, 어, 재테크를 위해서 뛰어든다는 자체가 젊은 나이에, 젊은 나이에 뛰어든다는 자체가 상당히, 어, 좋은, 좋은 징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이면에 그 반대로 생각하면, 어, 이공삼공 세대는, 어, 우리 제가 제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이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에 비해서는, 어, 경제적인 상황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한참 근로의 노동을 제공을 하면서 돈을 모아야 될 시기입니다. 저 역시도 한창 모아야 될 시기지만, 어, 어떻게 보면 이공삼공 세대들이 바라는 뭐, 어, 경제적 어려움이, 어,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때 비하면 더 환경은 더 열악하고 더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물론 제가 이렇게 투자를 하는 배경이, 어, 저도 결혼을 하고 아기가 있고, 어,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어, 고군분투를 하고 있지만, 이공삼공 세대 같은 경우에는 당장 결혼도 해야 되고, 어, 자기 발전을 위해서, 어, 공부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일이 상당히 많아요.
물론 인생의 목표가 결혼은 아니지만 결혼을 위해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고 그리고 애기들 먹이 살리고, 어, 그것 때문에 제가 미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재테크라는 걸 제 스스로가 공부를 하게 됐지만, 요즘 이공삼공 세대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우리 경제적인 상황이 저성장에 저금리, 어, 제로금리죠. 그리고 낮은 인플레, 너무 상황이 좋지가 못해요. 그리고 옛날에 비해서 경기가 좋지도 못하고, 어, 하물며 뭐 서울이나 이렇게 청년수당이나 이렇게 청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어, 삼성전자 주가가, 어, 열 배를 못 갈 이유가 없는 이유가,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이 삼십 대가 주식시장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어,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어, 조사를 했지만 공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자체가 저는 상당히 좋게 보고 있지만, 어, 그 공격적으로 뛰어든다는 말이 제가 생각했을 적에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어, 경제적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몰려든다는 그런 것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미국에 비해서 지금 주식 계좌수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 미국 계좌수로 따지면, 인구당 계좌수로 따지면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이 넘죠. 인구수로 나누면 일 인당 계좌수가 지금 현재 영 점 육 개가 조금 넘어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삼억 이천만이 넘는데 그 인구로 나누면 일 인당 영 점 삼 개, 그러니까 미국의 거의 두 배죠. 그만큼 계좌수도 많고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재테크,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보면 나쁘게 말하면 한탕 벌기 위해서 이렇게 주식시장으로 모여들 수도 있겠지만, 어, 그 이면에는 좋은 에스엔에스부터 시작해서 좋은 우리 유튜브도 있고 좋은 환경이 많아요. 좋은 건전한 가치 투자를 하, 하기 위해서 좋은 환경에 놓여 있기 때문에, 어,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거, 저, 제 나이로 치면 이제 동생들이죠. 동생분들인데, 저도 물론 그 나이를 다 거쳤고, 물론 저보다 이제 연배 있는 분도 있겠지만, 그때, 어, 좋은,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영상들이 있고 좋은 방송이 있었고, 이렇게 하면, 어, 좋은 가치 투자를 위해서 젊을 때부터 차곡차곡 모아놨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뭐 막말로 지금 삼성전자가 이십 년 전에 비해서 이십 년 전 한 오천 원 정도 대, 그에 비하면 지금 오만 원대가 넘지만 약 열 배가 올랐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말 그대로 반도체 지금 이천 년, 어, 중반, 이천, 이천십 년 그때부터 약간 스마트폰이 급속도로, 어, 매출에 영향을 많이 끼쳤지만 거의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 이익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메모리 반도체가, 어, 점유율이 세계로 치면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그리고, 어, 시스템 반도체는 전 세계로 우리나라가 반도체가 엄청나게 강국이라 생각하지만 시스템 반도체 전체로 보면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늘 제가 지금 반도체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저는 반도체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반도체가 시스템 반도체하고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두 갈래로 나눠지지만 우리나라가 점유율이 메모리 반도체가 점유율이 높다는 뿐이지 전 세계로 따지면 인텔이 세계 일 위입니다. 그 전체의 이제 반도체 시장에서 따지면 우리나라가, 어, 결코 좋은 위치에 있다고 보지는 못해요. 하물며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팹리스 업체라고 설계 전문으로 하는 업체도 있고 파운드리 분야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어, 이재용 부회장이 이공삼공으로 해가지고, 어, 시스템 반도체 중에서도 파운드리 분야에 대해서 집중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운드리 분야에서 세계 강자가 파운드리 대만의 티에스엠씨지만 티에스엠씨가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분야에 대해서 우리나라도 파운드리 분야에 대해서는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세계 사 위, 오 위 정도 수준밖에 안 됐어요. 하지만 세계 이, 삼, 사, 오 위 정도가 대부분 격차가 얼마 안 됐는데, 어, 삼성전자가 그렇게 좀 어느 정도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는 바람에, 어, 매년 이 퍼센트씩 이렇게 성장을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세계 이 위를 어느 정도 굳혔어요. 세계 삼 위 파운드리 업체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어, 업체가 있죠. 미국 업체가 있지만, 어, 우리나라가 세계 삼 위 업체보다는 지금 한 두 배 정도 됩니다. 한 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향후 목표는 파운드리 분야에 대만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대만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다면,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점유율이 지금 현재는 목표라고 합니다. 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까지. 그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그 목표가, 어, 점유율이 파운드리 분야에서만 엄청나게 금액이 큽니다. 다이가 크고, 어, 메모리 반도체의 육십 퍼센트 점유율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까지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에 거의 의존하다시피, 어, 약 이십 년 전이죠. 그때부터 얘가 주가가 쭉 상승을 했지만 중간에 액면 분할하기 전에, 어, 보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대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파운드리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차고 나간다 보면 향후에 뭐 그 정도의 주가 상승 충분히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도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스마트폰 분야에 대해서도 지금 뭐 폴더폰도 있고 혁신적인 그런 스마트폰이 앞으로 계속 뭐 출시가 되겠죠. 물론 게을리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리고 전장사업부터 시작해서 제가 그 분야 분야 하나하나는 제가 앞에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렸지만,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가 주, 주제가 뭐냐면 이공삼공 동학개미들이, 물론 젊은 분들이 어, 주식시장에 들어온 계기가 어떻게 보면 지금이 기회일 수가 있어요. 엄청나게. 지금 한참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대에 어, 삼성전, 저는 삼성전자에 어, 올인하다시피 하고 있지만 어떤 주식보다 저는 삼성전자가 향후 십 년, 이십 년 전에 과거 데이터를 보더라도 앞으로 미래 성장 가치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분야에서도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를 확고하게 초격차를 벌리고 향후 파운드리 시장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격차가 대만의 파운드리 분야하고 격차가 좁혀지면 좁혀질수록 주가에 분명히 반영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젊은 세대 같은 경우에 지금 조금 조금씩 어, 분할해서 어, 적금 형식으로 삼성전자의 보통주나 우선주 어디라도 좋습니다. 조금씩 투자해 나간다면 향후 제 나이가 됐을 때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제 나이가 됐을 때 사십, 오십 대가 됐을 적에 물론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저보다 더 한 발 빠르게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 아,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 사태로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 들어온 게 어떻게 보면 행운일 수도 있어요. 어, 젊은 세대 중에, 어, 지금 삼성전자 주식을 얼마나 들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최근에 보면, 어, 제가 주식을 자주 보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초반에 들어와서 돈이 많지가 않아요. 이공삼공 세대는 많지 않은 돈을 가지고 어느 정도 매수를 하고 나서 지금 어느 정도 올랐을 때, 어, 매도를 하는 입장이 상당히 많겠죠. 어, 매도를 하는 입장을 제가 봤을 적에는 아, 이거는 물론 이공삼공이, 어, 금액이 많지 않고 당장 필요한 돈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하고 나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돈이 당장에 엄청 급한 돈이 아니고서는 기존에 넣어놓은 돈을 조금 더 불려서 불리고, 어, 가치 투자를 하고 조금 더 장기 투자로 들어간다면, 어, 우리나라의 이공삼공 세대들이 향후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어, 미국의, 어, 주식 투자하는 그런 문화와 거의 대동소이할 정도로, 어, 주식시장에서 가치 있는 투자로서 어느 정도 부를 형성하고 미래의 경제적 가치를 위해서, 어, 어느 정도 부가 형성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지만, 어, 앞으로 잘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공삼공 세대들이, 어, 좋은 정보를 많이 듣고 좋은 가치 투자를 많이 하고, 그리고 한탕주의처럼 어디 가서 갑자기 열 배, 스무 배 당장 일 년, 이 년 안에 아니면 한 달, 두 달 안에 크게 올려야 되겠다. 그런 말 그대로 투기입니다. 투기. 그런 투기를 하기 위해서는 뭐 경마장이나 경륜장, 다른 기타 투기할 것 천지로 많습니다.
그런데 갈 이유는 없겠지만, 어, 건전한 투자를 위해서 삼성전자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일단 저는 행운이라 생각하지만, 여러분들 젊은 세대들이 조금이라도 더 알아주시고, 어, 저는 삼성전자의 이왕 발을 들여놨으면, 어, 향후 미래에 대해서 가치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서 십 년, 이십 년 장기 투자를 한다면 여러분들 지금은 엄청나게 사십, 오십 대가 됐을 적에는 미래의 경제적 가치를 위해서 엄청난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어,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불려나갔으면, 어, 그러는 게 제 바람입니다. 물론 우리 사십 대, 사오, 사공오공 이런 세대들도, 어, 미래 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솔직히 십 년, 제 십 년 뒤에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가 될 때 그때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저는 시작하고 있지만, 우리 젊은 동학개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늦지 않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좋은 기회니까, 어, 삼성전자에, 어, 뛰어든 이상 열심히 가치 투자를 하시고 좀 더 거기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좋은 채널 많이 보시고 거기에 대해서, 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그 종목 한 종목이라도 가치적인 투자가 충분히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어, 삼성전자 주가 우리 앞에 일, 이십 년 전에 메모리 반도체에서 독보적인 점유율을 가진 삼성전자가 향후 십 년 안에, 어, 파운드리 분야에 대해서도 점유율을 어느 정도 형성한다면 미래에 대해서 앞에 그래왔듯이 미래에도 충분히 열 배, 열 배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여러분들 힘을 내시고, 어, 열심히 가치 투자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이공삼공 화이팅하고 우리 사십 대 오십 대도 화이팅 합시다. 어, 주말에 이렇게 오늘 영상 촬영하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힘이 돼 드리고 싶어서 오늘 한번, 어, 영상 촬영하게 됐으니까, 어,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어, 다음 주, 어, 좋은, 어, 주가가 예상됩니다. 어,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올랐으면, 어, 기분은 좋지 않습니까? 우리는 찾지는 않겠지만 당장, 어, 하지만 들어갈 때 돈은 좀 더 들 겁니다. 어느 정도 삼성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우리로서는 뭐 기분은 좋겠지만 더 많이 매입하기가, 어, 또 우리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힘들 수도 있지만, 어, 기분 좋게 그땐 또 기분 좋게 어느 정도 시점을 보고 또 조금이라도, 어, 내렸을 때, 어, 또 과감하게 또 투자도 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한번 발휘해보고, 어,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월요일날 기분 좋게, 어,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